가슴벅찬교회 아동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벌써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해의 절반이 벌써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의 한 해의 절반은 어땠나요? 혹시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나요? 아니면 기쁜 일이 가득했었나요? 우리에게 슬픈 일이 가득해도 기쁜 일이 가득해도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셨어요. 돌아보면 우리에게 많은 은혜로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우리도 한 해의 절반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기쁨을 하나님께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기쁨의 예배, 사랑의 예배, 힘이 넘치는 예배, 그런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힘을 모두어서 이 시간 기쁨의 예배를 드리길 원해요. 다 같이 찬양으로 오늘의 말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찬송의 옷을 주셨네. 찬송의 옷을 주셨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7장 3절에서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지 알리라 하시매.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은 계획한 것을 이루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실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폐 감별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과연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친구들이 보는 것처럼 이 사람은 이 돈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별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왜 이 돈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이런 직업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생겼을까요? 그건 바로 진짜가 아닌 가짜를 만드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가짜와 진짜를 구별하는 이런 직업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쉽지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겠나요? 여기 위에 있는 지폐는 가짜입니다. 밑에 있는 이 지폐는 진짜네요. 여러분, 만약에 이 위에 있는 이 종이 돈을 가지고 가서 우리 친구들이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걸 산다고 한다면 과연 가능할까요? 그럴 수 없어요. 그건 나쁜 짓이에요. 그건 하면 안 되는 짓이죠. <laughs> 그쵸? 왜냐? 이 가짜 돈에는 진짜 돈에 가지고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진짜처럼 만들었다 할지라도 가짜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돈에 그 알맞는 사용을 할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종이인 거예요. 그냥 버려지는 종이인 거죠. 근데 여러분, 세상에는요, 진짜를 흉내내는 것이 돈 말고도 엄청 많아요. 돈을 가짜 돈을 만들면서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것처럼 돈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진짜인 행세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세상의 가짜들과 구별되는 참되고 유일하신 분이 계시다는 말씀이 나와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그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번 주 말씀 기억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며 힘들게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준비시키셨죠. 그 모세가 드디어 바로 왕에게 갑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가서 내 백성들을 구해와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함께 바로에게 갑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죠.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나님이 내 백성을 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바로는 네, 안녕히 가세요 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안 돼. 하나님이 도대체 뭔데? 하나님이 도대체 뭔데 나보고 지금 내 노예들을 풀어내는 거야? 안 돼. 라고 얘기를 하자 모세가 이야기를 하죠. 만약 그러신다면 하나님께서 크게 심판을 하실 겁니다. 이 애굽 땅에 재앙이 내려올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세요라고 하자 바로는 아니야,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야, 됐어. 나는 절대로 못 보내. 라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애굽 땅의 여러 가지 재앙을 통해 나타내십니다. 애굽에는 많은 우상들이 있었어요. 해나 강물이나 아니면 동물들 이런 것들을 우상으로 삼고 그것들에게 절하면서 내 소원 좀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우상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우상들을 전부 심판하십니다. 어떻게 심판하신지 볼까요? 여기는 바로 나일강이에요. 이 물을 마시고 여기에 있는 물고기를 잡아서 생활을 했던 그 중요한 강을 피로 물들게 하셨어요. 이게 바로 피재앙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 나일강에 있던 물고기들은 다 죽고 마실 물이 없어졌어요. 하지만 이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재앙이 찾아옵니다. 바로 개구리예요. 이 많은 개구리가 내 옷 속에도 있고 내 이불 속에도 있고 내 신발 속에도 있고 막 내 밥그릇 속에도 있고 이런 엄청나게 많은 개구리 떼가 나오는 재앙을 겪지만 바로는 마음이 너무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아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로 이 재앙을 보내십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먼지들이 이가 돼서 막 몸속에 막 타타타타타타 오는 거예요. 소 몸에도 타타타타타 와서 막 긁고 너무너무 고통스럽지만 그런 애굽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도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아요.
그것을 아셨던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으로 어떤 거, 이거 파리입니다. 파리. 온 하늘이, 맑았던 하늘이 까맣게 변할 정도의 그 많은 파리들을 애굽 땅에 보내셔서 이 파리의 재앙이 시작됐지만 바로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섯 번째로 이건 바로 전염병인데요. 돌림병이에요. 돌림병의 재앙이 애굽 땅에 내려가게 되었어요. 많은 가축들이 죽었습니다. 동물들이 죽었어요. 농사도 지어야 되는데 동물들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심한 재앙이 내려왔는데도 불구하고 바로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러자 여섯 번째로 여기 종기, 피부에 막 종기가 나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아프고 긁으면 피가 나고 너무 가렵고 이것이 반복되지만 이 애굽 사람들이 이렇게 힘든 생활을 하지만 바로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로 이거는 우박인데요. 하늘에서 우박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이 우박으로 인해서 여기 보이죠? 동물도 죽고 사람도 죽고 농작물들도 키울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 많은 재앙들을 거치고 있는 중에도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여덟 번째로 이것은 메뚜기예요. 메뚜기들이 정말 많은 메뚜기들이 나타나서 곡식을 다 먹었어요. 사람들이 먹을 곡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메뚜기가 곡식을 다 먹는 이 메뚜기의 재앙이 있었지만 바로는 여전했습니다. 아홉 번째로 이 깜깜하죠. 이건 바로 흑암이에요. 사흘 동안 굉장히 어두워지는 이 땅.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지금처럼 뭐 전기 스위치 누르세요. 뭐 전기 켜면 되죠. 핸드폰에 후레쉬 비춰주세요. 그럼 되죠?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있죠? 그냥 깜깜한 채로 사는 거예요. 한 줄기의 빛도 없는 그곳에서 흑암의 재앙이 내렸지만 바로는 꿈쩍하지 않았어요. 여기에 있는 모든 재앙들은 애굽에서 신으로 통해요. 애굽의 사람들이 우상으로 섬겼던 것들이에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우상을 이렇게 심판하셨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게 가능한 것은 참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 재앙으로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이, 어떤 신이 깜깜한 걸 계속 며칠 동안 할 수 있게 했을까요? 어디서 파리떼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어디서 메뚜기떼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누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다 라고 보여줬지만 결국 바로는 꿈쩍도 하지 않았죠. 그래서 마지막 재앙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재앙으로 이 애굽 땅에 보내신 것은 바로 처음 난 아들, 첫째 아들, 첫 아들, 첫 새끼, 이 모든 첫 장자들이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죽겠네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다 죽겠네요. 큰일 났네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흠없고 깨끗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의 양옆 그리고 위에 발라라. 그러면 내가 그 집은 넘어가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 보십시오. 여기 밝은 쪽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집이에요. 밝죠? 이 집들은 다 보면 어린 양의 피가 묻어 있습니다. 이 집들은 하나님의 재앙이 지나간 집들이에요. 그렇다면 애굽 사람들의 집은 어떨까요? 어두워졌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이 하신 대로 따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엔 그 첫 아들들이 다 죽고 말았어요. 여기 보면 애굽 왕의 첫째 아들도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에 창조주시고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흑암도 만들기도 하고 개구리도 보내고 메뚜기도 보내고 역시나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들이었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봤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성경 말씀을 믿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과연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우리의 똑똑함, 지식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돈, 그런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 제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것을 더욱더 소중히 여길 때가 있어요. 내가 더 소중히 여기는 친구, 내가 더 소중히 여기는 연예인, 내가 더 소중히 여기는 나의 취미, 이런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겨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아까침에 했던 얘기 기억나나요? 가짜 종이돈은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았었죠? 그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우리가 가진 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내려주신 귀한 것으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있는 건강도 지식도 건강도 누가 주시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세요. 어떤 분이 주셨는지 또 어떤 분이 가지고 갈 수 있는지 여러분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혹은 하나님께서 가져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하며 그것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그것을 발전시켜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이 주신 그 많은 것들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평생 하나님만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하는 거예요. 그럼 다른 것들은요, 필요 없나요? 아니요. 필요하지만 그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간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고 더 좋고 더 가까이 하고 싶은 게 생길 수 있어요. 누구나 생길 수 있지만 그때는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아, 그 모든 것들을 나에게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그 고백이 있는 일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힘들었던 소리도 들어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던 하나님, 그 모든 것들 위에 하나님의 계심을 알았어요. 바로왕이 많은 시험을 당하면서도 힘든 것들을 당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때 여러 가지 모습으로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주셨어요. 하나님, 그 말씀을 가슴에 꼭 품고 살아갑니다. 가끔은 내가 가진 것들이 하나님보다 먼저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 잡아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하며 하나님의 주신 것에 더욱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의 말씀 주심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의 예배도 잘 드리셨나요? 오늘의 말씀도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말씀 속에 계셨던 유일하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일주일의 삶도 지켜주실 거예요. 다른 많은 것들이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달려올 때 말씀으로 당당히 유일하신 하나님은 딱 한 분이셔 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건강 잘 지키며 건강히 보내고요. 우리의 본분을 잊지 않으며 말씀 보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생활이 끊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해서 우리 개학을 열심히 기다려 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다시 만나고요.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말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